자, 우리가 보면은 우울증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많이 앓고 있어요, 지금은. 그런데 이 우울증을 사람들은 굉장히 쉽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우울증은 견딜만 해요. 아직은 견딜만 하게 이렇게 작용을 하게 되는데, 이 우울증은 보통 보면 이 여자와 남자가 좀 다릅니다. 여자와 남자가 좀 다른 이유는 이 여자는 감정의 상처의 문제 때문에 우울증이 발생을 하게 되고, 남자는 스트레스에 의해서 우울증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보면은 남자의 우울증이다라고 하면은 여자와 같은 우울증이 아니에요. 그래서 남자들은 이 스트레스가 지속이 되다 보니까 지속, 즉 힐링이 되고 제거가 되질 않게 되다 보니까 계속 지속적으로 스트레스가 발생을 하게 되면서 미처 제거를 못하다 보니까 자기가 힘들어지는 현상, 그래서 세상이 왜 살아야 되는지부터 그 다음에 내가 이 자리에 왜 있고 일을 왜 해야 되고 하는 무, 무엇이든 삶에 관련되어 있는 것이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회의감이라든가 살아온 날에 대한 회의감에 빠지기 시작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조차도 모르는 자존감의 자체에 대해서 자존감이 완전히 막 바닥을 떨어지는 이 자존감의 문제가 발생을 하게 돼요. 사실은 자존감이 아니라 자신감이었어요. 세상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자신감이 있다가 자신이 없어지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일상에 일을 하는 거든 그 다음에 가정이든 어디든 이게 다 스트레스로 작용을 하게 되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게 스트레스가 계속 지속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남자의 우울성, 우울증을 노이로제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노이로제예요. 그러니까 노이로제로 인해서 발생하는 우울증이거든요. 그래서 이 남자들은 노이로제성 우울증이 되다 보니까 남자의 우울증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시간 관계, 우리가 보통 보면 여기를 시간이라 놓고 여기를 스트레스의 강도, 우리가 강도라고 표현을 하죠. 남자는 시간이 갈수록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기를 한계치라고 놓고 보면 요 전까지는 견딜만 합니다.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왜 힘든지, 그 다음에 살아온 날들이 너무 후회스럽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고 미래는 안 보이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사안들이 바로 요 전까지 발생을 하는데 이 치를 넘어가게 되면은 살기가 싫어집니다. 그래서 살기가 싫어질 정도로 극한 상황으로 몰고 가게 되는데, 여기가 여기까지 가는 데 있어가지고 통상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밖에 소요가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남자가 우울증이다라고 느껴지는 그 순간부터 불과 얼마 되지 않는 시간 범위 내에서 굉장히 위험한 상태로 빠져들어가는 게 바로 이 남자의 우울증이에요. 남자들은 우울증이 안 걸리는 게 아니라 노이로제 때문에 발생하는 우울증이에요. 자, 그런데 이거는 노이로제라다 보니까 인식의 문제가 되거든요. 이 스트레스는 인식의 문제예요. 즉 받아들여지는 다섯 개의 감각기관으로부터 들어오는 모든 것들이 다 스트레스예요. 그래서 맛있는 걸 먹어도 맛있는 걸 못 느껴요. 왜 먹어야 되는지도 몰라요. 먹기도 싫고.
보는 것도 그렇고 자는 것도 그렇고 모든 것이 다 살기 싫어지는 그런 상황으로 치닫게 되는 굉장히 위험한 상태로 빠져들어갑니다. 그런데 반해서 여자는 이 감정 처리의 문제다 보니까 바로 이 상처가 작용을 합니다. 즉 상처가 어느 정도 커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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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면은 대부분들은 둘 중에 하나로 가요. 이 상처가 커지다 보면 하나는 이 상처를 코팅을 해서 바로 해리로 들어가서 상처에 해리 현상이 일어나는 중독증으로 들어갑니다. 대부분은 어디서 시작을 하냐면 이 상처가 어느 정도 작용을 하게 되자면 우울감을 느낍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활동을 하더라도 그냥 활동해도 큰 의미를 못 느끼게 되고 내가 집에 있어도 행복감을 못 느끼게 되고 편안하지도 않은 상태인데 그러면서 상처가 점점점 작용을 하다 보면 대체적으로 이 우울감에 많이 빠지거든요. 우울감을 자주 느낍니다. 여자들은 상처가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우울감을 느끼다가 중독증으로 들어가던가 아니면은 말 그대로 특정한 사실은 기억이 안 남에도 불구하고 그냥 자기 자신도 모르게 무기력해지고 활동하기 싫어지고 사람들 만나는 게 싫어지고 그리고 바깥으로 다니는 게 점점 싫어지는 바로 우울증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자는 대부분 이 상처의 작용에 의해서 우울감으로 시작을 합니다. 우울감이 지속적으로 계속 지속화되게 되면은 우울증으로 발전하게 되는 거고, 이것을 벗어나서 내가 이 우울증을 벗어나서 어딘가 특정한 거 하나에 몰입돼 들어가게 되면 중독증으로 빠져들어가는 중간 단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울감은. 그래서 이 우울감이 지속이 되면 이 우울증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여자의 우울증은 상처 작용이다 보니까 정도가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누구는 십만큼 우울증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 사람이 있고 여기는 오십만큼 들어가 있는 그런 꾸준하게 이렇게 유지가 돼요. 그래서 십만큼 우울, 우울한 사람들은 십만큼만 우울한 상태로 계속 유지가 됩니다. 여자들은. 그리고 오십만큼 우울하다면 오십만큼 우울한 상태가 꾹 유지가 돼요. 즉 여자는 여기에서 어느 일정 단계로 이렇게 또는 이렇게 유지가 돼요. 이런, 이런 형태로. 시간이 지나가도 요 정도 상태를 범위를 오십이면 오십, 십이면 십 이런 정도로 우울증의 크기가 존재하는 상태로 꾸준하게 유지됩니다. 그래서 견뎌요. 여기는 견뎌가는데 견뎌가는 거는 지장이 없어요. 그런데 이 남자의 우울증은 시간이 갈수록 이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요. 왜? 스트레스 들어오는 정도가 워낙 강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남자의 우울증이 시간이 지날수록 위험해지는 이유가 남자의 우울증이 처음엔 별게 아닌 것처럼 느껴지지만 근데 여자는 이미 우울감으로부터 시작해서 정도가 존재하는 이런 형태로 발전을 해갑니다. 그래서 자살 위험성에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여자들은 굉장히 낮아요.
아주 중증 극한의 트라우마가 만들어진 상태에서 우울증으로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어지간하면 자살 위험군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근데 남자는 우울증에 들어갔다 그러면 팔, 구십 퍼센트는 자살 위험군으로 바로 전환을 해버립니다. 불과 몇 개월 사이에. 그래서 굉장히 위험한 상태로 빠져들어가게 되는데, 우울증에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건 뭐냐면, 이 여자들은 견뎌가다 보니까 치료를 하려고 들질 않아요. 이 치료 안 합니다. 치료는 왜 합니까? 보통 사람들이 아, 내가 우울증이구나, 나 치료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드는 거는 내가 뭔가 힘들어야 되거든요. 내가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고 아프거나 이렇게 돼서 뭐 견디지 못하는 상황에 들어가야 사람들은 나에게 문제가 생겼으니 내가 뭔가를 치료를 해야 되겠다라고 자기 스스로가 인식을 하고 그래서 노력을 합니다. 왜? 나에게 문제가 생겼으니 내가 뭔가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일정한 것을 유지를 하고 있다 보니까 굳이 하지 않아도 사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치료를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 우울증이 치료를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여자를 중심으로, 여기 여자를 중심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존재하죠. 만약에 누군가의 아내인 사람이 한 명이 누군가의 엄마가 예를 들어 우울증이다. 그렇게 되면은 여기 깔려있는 남편, 아이들, 주변의 가족들, 기타 등 이 사람들이 다 이 우울증에 영향을 받습니다. 근데 본인은 몰라요. 왜? 본인은 살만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기 옆에 있는 남편이 됐던 자녀들이 됐던 또는 부모님이 됐던 이 사람들이 다 영향을 받아요. 왜? 우울함으로 인해 가지고 다 함께 같이 감정이 공유가 돼버리거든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예를 들어 부모님 중에 누구 엄마가 예를 들어 우울증이다 이러면 볼 것도 없어요. 자녀들은 상태가 장난 아니에요. 그런데 당사자는 몰라요. 왜? 자기는 견딜만 하거든요. 근데 자기 얼굴 표정으로 하나, 말하는 거 하나, 또는 행동하는 거 하나에 의해 가지고 자녀들이, 남편이 영향을 받는다는 걸 아무도 인식을 못해요. 그냥 그냥 살아가면 되거든요. 그냥 그냥. 그렇게 만들어져 가는데 이 남편도 그렇고 자녀도 그렇고 부모님도 그렇고 주변에 있는 이 가족들도 이 여자에 의해서 모두 영향을 받습니다. 이게 우울증이에요. 그래서 우울증이 굉장히 무서워요. 예를 들어서 엄마가 우울증이다. 그러면 딸이 우울증일 확률은 굉장히 높습니다. 엄마가 우울증일 경우에는 딸은 엄마가 뭐를 해주냐면 딸에게 우울증을 물려주는 거예요. 딸은 무조건 우울증으로 빠져들어가게 돼 있어요. 남편, 남편이다. 스트레스, 우울증으로 들어가지 않으려고 버티려고 그러면 중독증에 빠지던가 어딘가로 엇나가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이 남자들 경우에는 자녀들 중에서 아들이다. 그러면은 틀림없이 어딘가로 빠져들어가게 돼 있어요. 즉 중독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 얘기예요. 왜? 우울로 가면은 우울증으로 가면 죽고 사는 문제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버티려고 그러면은 여기를 차단시켜 놓고 외부로 집중을 하게 됩니다. 남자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면 집이 한 사람으로 인해서 집이 뭐가 됩니까? 풍비박살 나는 거예요. 그러나 겉으로 볼 때는 멀쩡한 것처럼 보이는데 실제 속 안에 심리 상태로 들어가 보면 자녀, 여자, 주변의 여자애는 무조건 우울증으로 빠져들어가게 돼 있고, 주변의 남자는 무조건 중독증으로 빠져들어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우울증으로 들어가서 생사를 넘나드는 그런 상황으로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정작 당사자, 이 당사자는 치료를 이유를 몰라요. 왜? 나는 그냥 요 정도 그냥 그냥 살아갈 수가 있으니까. 자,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한번 볼 때 가족 중에 누가 우울증이 있는지 한번 봐봐요. 무기력해하고 그 다음에 활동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고 그냥 혼자 있는 걸 좋아하고 그냥 우울함이 보여요. 사실은 가족들이 볼 땐. 특히 남편들이 보거나 또는 자녀들이 보거나 부모님들이 보거나 이 사람이 우울증이 있다는 걸 스스로들이 알아요. 이 사람들은. 왜? 피하고 싶거든요. 우울하니까. 그럴 때는 이 사람은 치료를 이유가 없기 때문에 치료할 생각을 안 합니다. 그래서 우울증은 사실은 치료가 굉장히 쉬운데 치료하러 안 오기 때문에 우울증 치료가 어려운 거예요. 치료하러 안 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사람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방법은 요겐이 옆에 있는 남편 또는 자녀들, 부모님들이 이 사람을 이끌어야 돼요. 이끌어서 치료를 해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우울증은 자기 스스로 치료하기가 어려워요. 왜? 우울증은 특정한 팩트가 기억이 안 납니다. 상처의 사실인데 이 상처의 사실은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냥 감정으로만 작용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무엇 때문에 내가 아프고 힘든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그냥 우울한 채 세월이, 세월이 지속적으로 유지가 돼 가는 거죠. 또 한 가지는 내가 치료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아, 이 우울한 게 너무 좀 힘들어. 그래 되면 대부분 어디로 갑니까? 정신과에 가서 뭐를 합니까? 항우울제를 복용을 합니다. 근데 항우울제가 복용이 되다 보면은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갑니다. 그래서 약을 오래도록 지속하다가 또 약 먹는 게 좀 그러면은 또 안 먹다가 먹다가 안 먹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오랫동안 지속을 합니다. 즉 약물 복용을 해요. 항우울제. 약물 치료에 관련된 약물 복용을 계속 지속을 하거나 또는 치료를 굳이 하지 않은 채 오랜 세월 동안 우울증에 빠져 있게 됩니다. 이런 형태로 가고 있는 게 여자들인데 이때는 당사자가 치료하는 것보다는 당사자가 치료할 의지가 별로 없어요. 이럴 때는 누가 옆에서 남편이 됐던 아니면 자녀들이 됐던 또는 부모님이 됐던 이 우울증을 치료해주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치료가 돼야 이 사람이 치료가 되면 행복의 감정으로 전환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은 함께 있는 남편도 행복해지게 되고 바깥으로 굳이 안 돌아다녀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 자녀들도 엄마가 치료가 됐기 때문에 자녀들도 엄마와 굉장히 가까운 사이를 지내면서 같이 함께 행복해지려고 노력을 합니다. 부모님도 마찬가지예요. 함께 힐링이 돼요.
즉 한 사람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것, 가족 전체가 영향을 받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누군가가 노력을 해서 그거를 치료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울증 환자는 주변 사람들이 치료해 줘야 됩니다. 본인 당사자가 치료할 확률은 거의 없어요. 항상 그거를 명심을 해야 되고, 남자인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 남자에서 우울증으로 들어가면 대부분들은 남자는 못 견딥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든 간에 무엇인가를 하려고 들어요. 발버둥을 쳐요. 발버둥. 즉 어딘가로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이게 잘 안 되면은 제일 먼저 하고 있는 게 정신과 약물을 복용합니다. 의외로 약물을 복용하는 사람도 의외로 많이 있어요. 그나마 버텨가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특히 이 남자에 관련되는 부분은 대부분들이 어디에 준해서 치료하냐면 여자에 준해서 치료를 하기 때문에 치료가 안 됩니다. 남자들은. 그래서 약물을 오래도록 약물을 복용하든가 아니면은 어디로 가냐면 바로 공황장애라든가 이런 형태로서 갑작스럽게 다른 중독증 형태가 바로 노이로제 형태로 전환을 하게 되면서 중독, 여기는 중독, 약물로 가는 게 아니라 집중하는 거는 중독으로 들어가는 거고, 이것으로 들어가다가 자칫 잘못하게 되면 어디로 가냐면 노이로제라든가 이런 거에 의해서 강박장애 또는 바로 공황장애와 같은 그런 장애들이, 심리장애들이 여기서 발생을 합니다. 어쨌든 발버둥 치고서 치료하려고 노력은 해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될 때 그래도 약이라는 것에 의존해서 나름대로 자기 자신을 컨트롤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렇지 않고 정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느 일정 시점 지나가게 되면 난 이제 희망이 없다 그래서 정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불과 우울증 판정 내린 지 일, 이 개월도 안 돼가지고 급격하게 문제가 심각해지기 시작해요. 이런, 이렇게 발생이 딱 되게 되면 이 남자 또한 마찬가지로 자기 치료법을 지금 찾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게 됐을 때는 누가 해줘야 되냐면 바로 주변 사람들이에요. 주변 사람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친구예요. 남자는 누가 제일 먼저 알아볼 수 있냐면 주변에 있는 친구가 제일 먼저 알아볼 수 있어요. 왜? 친구한테 이상한 얘기를 하기 시작하거든요. 세상 다 산 얘기들을 많이 하기 시작을 하죠. 이러면서 이 친구가 이 남자에 관련된 부분을 이끌어줘야 돼요. 부모님들은 대체적으로 남자, 즉 자기 자녀잖아요. 아들에겐 별 관심이 없어요. 부모님들은 대체적으로 아들에게 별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아들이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잘 몰라요. 방에 들어가면 안 나오면 그만, 그만이거든요. 아들들은 거의 간섭을 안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남자에게 문제 생길 때는 부모님은 잘 모릅니다. 대체적으로. 부모님이 알 정도로 됐다면 부모님과의 관계가 아주 좋다는 얘기거든요. 그런 아이들은 절대 우울증 안 들어갑니다. 그런 아들들은.
이렇게 이 남자에 관련되는 부분은 가족이 또 가족이 챙기기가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친구 또는 만약에 결혼했다면 이 아내가 대체적으로 이걸 알 수가 있게 되는데, 아내들이 대부분 아니야, 잘 될 거야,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니야. 왜? 자기가 처음 만나서 결혼하면서 살아올 때 봤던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글로 분명히 잘 회복할 거야 라고 믿기 때문에 거의 이 남자의 우울증을, 아내, 남편의 우울증은 그렇게 크게 생각을 안 합니다. 아내들은. 그래서 남편들이 가끔 뭐라고 얘기합니까? 왜 사는지 모르겠다. 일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뭐 별 이상한 얘기들을 막 해요. 근데 이게 어쩌다 한번 나오는 건 그럴 수 있어요. 그 다음날 되면 멀쩡해지거든요. 그런데 우울증에 들어가 있는 남편들은 뭐냐면 그 얘기가 한 번, 두 번 나오다가 그 다음부터는 집에서는 편안한 상태가 아니에요. 굉장히 힘들어하는데도 불구하고 말을 안 합니다. 왜? 어차피 얘기해봐야 소용없으니까. 그렇게 될 때는 볼 것도 없이 아내는 이 남편을 이끌고 와야 돼요. 친구 아니면은 아내, 둘 중에 한 사람이 이걸 이끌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상한 데로 빠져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극단화된다는 얘기죠. 중독증으로 완전히 중증 중독증으로 들어가든가 아니면은 공황장애라든가 이런 걸로 인해서 약을 복용을 하게 만드는 역할, 그 다음에 세상을 정리하려고 등지려고 드는 그런 역할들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상태에 들어가는 게 또한 남자의 우울증이에요. 자, 그러다 보면은 우울증은 통상적으로 자기가 치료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드물어요. 우울증은. 그래서 여자인 경우에는, 여자인 경우는 남편이나 자녀나 부모님이 이거를 치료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고, 남자의 우울증인 경우에는 친구들이나 주변에 있는 지인들이에요. 아는 사람들, 친구들이나 지인들 또는 아내가 이거를 정확하게 알고서 치료를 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끌고 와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됐든 치료를 상담을 통하든 아니면은 또 다른 치료법을 통하든 치료를 해야만 돼요. 안 그러면은 그 파급 효과는 한 가정의 파급 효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걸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서 이 우울증은 굉장히 위험한, 위험한 분명히 심리장애인 건 맞는데 당사자들이 치료할 생각을 안 해요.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